아멘. 오늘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원하시는 것은 나의 예배입니다. 예배를 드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뒤에서 저는 찬양을 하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앉아 있는 게 불편하고 졸려요. 두 번째, 서서 하면 훨씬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더 내 마음을 다해서 온 몸과 온 마음으로 찬양을 할 수 있어서 저는 서서 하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어, 근데 뒤에 서 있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예배 시간에 조는 사람, 찬양 시간에 자는 사람, 핸드폰 보는 사람들이 다 보여요. 물론 뭐 많은 사람이 그러는 건 아닌데 우리 수환이부터 시작을 해서 큰지, 큰지, 큰지 형이 그러거든요. 어, 기왕에 나왔잖아요. 그렇죠? 기왕에 왔으니까 우리 예배 드립시다. 예. 어, 행복하기 원하잖아요. 그렇죠? 나 엄마하고 싸우기 싫어. 나중에 여러분 자녀가 나 아빠하고 엄마하고 싸우기 싫어. 그 얘기할 겁니다. 나 남편하고 싸우기 싫어. 아내하고 싸우기 싫어. 어, 나중에 여러분 자녀들도 나 아내하고 싸우기 싫어. 나 남편하고 싸우기 싫어. 이 얘기를 또 하게 될 겁니다. 대물림 얘기가 아닙니다. 학습입니다. 보고 배워지는 거예요. 나는 왜 공부가 안 되지? 나는 왜 지그시 한 자리에 못 앉아있지? 지금 아무것도, 지금 집중하지 못하죠. 그죠? 그러면은요, 다른 데서도 집중이 안 돼요.
일상 모든 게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행복하기 원하면 나 아빠하고 싸우기 싫고 엄마하고 싸우기 싫고, 그래 친구들하고 싸우기 싫고 형제간에 싸우기 싫고 배우자하고 싸우기 싫고, 나 직장에서 무시받기 싫고 내 삶에 좀 인정받고 살고 싶고 힘들지 않고 불안하지 않게 살고 싶고, 그렇습니까? 그러면은요, 이미 답이 다 나와 있고요. 정답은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도 그 정답이 주어지고 주셨는데 주는데도 안 봐요. 안 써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럼 우리가 금요일 날 얘기를 했잖아요. 어두움에 있어. 나도 아무것도 안 보여. 내 배우자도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둘이 막 달려. 그럼 어떻게 되죠? 부딪히잖아요. 그게 가정불화예요. 그게 싸움이에요. 엄마 아빠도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막 달려. 근데 애들도 아무것도 안 보여. 어두운데 막 달려. 그럼 어떻게 되죠? 자, 집안에도 불 끄고 한번 다녀, 달려다녀 보세요. 어떻게 되는가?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부딪혀요. 그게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어둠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 하려면은 불을 켜야죠. 그렇죠? 음. 불이 뭡니까? 그 불이 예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가장 중요한 것은요, 자, 하나님이 왜 이 성경 구절을 이 마지막에 열왕기 마지막에 기록하셨을까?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중에 그 많은 양 중에 마지막에 기록하셨을까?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건 뭐냐? 하나님의 소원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그건 뭡니까? 저와 여러분은 뭘 원하신다고요? 이걸 원하셔. 뭐 하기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고 행복히 살게 하기 위해서, 소망 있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위로 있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르는 거예요. 유다를 그렇게 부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부릅니다. 스바냐를 통해서 부릅니다. 하박국을 통해서 부릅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부릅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부릅니다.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고개를 들라. 이 시간 저를 보게 되길 바랍니다. 다 저를 보세요. 예, 그리고 저에게 집중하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뭘 주기를 원하신다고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풍성한 걸 주기를 원한다니까요. 그럼 분명히 저와 여러분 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잖아요. 그게 뭡니까? 그게 저와 여러분의 예배예요. 이걸 바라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왜 유다가 지금 어렵습니까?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자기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는 걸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람의 생각이 옳은 것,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것은 어떠냐? 반드시 필경은 사망의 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는 예배자의 삶을 삽시다. 그러려면 토요일 날은 뭐 해야 됩니까? 내일은 예배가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일찍 자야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예배 드리는 일요일이 됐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일어나서 어, 용모도 단장을 하고 의복도 단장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드릴 예물도 단장을 하고 다 준비하는 거예요. 미리 나오세요. 최소 중직자들은 기본 삼십 분이야. 그게 예배자야. 기본 삼십 분. 예. 정 아무리 못해도 이십 분짜리는 와야 돼. 와서 기도하고 한 시간 정도 전에 와서 교회도 둘러보고 어디 수리해야 될 데 없는지 손길이 필요한 건지 다 둘러보는 거예요. 그리고 준비 다 해놓는 거예요. 그게 중직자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래서 토요일은 뭐 한다고요? 내일은 하나님을 뵈러 가는 날. 물론 항상 함께 하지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날, 예배하는 날, 설레는 날 준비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나오는 겁니다. 와서 뭐 합니까? 이제 앞에 한 십오 분 찬양하잖아요. 그때 찬양 같이 하는 거죠. 그리고 같이 또 찬양하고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 아멘하고 성도들하고 교제하고, 예, 그게 우리가 주일을 드리는. 그런 다음에 같이 이제 식사하고 이렇게 이제 오후에 모여서 함께 찬양하는. 해봤자 겨우 삼십 분 하는 거예요. 아, 찬양을. 그래도 여러분들 이 삼십 분이라도 있으니까 우리가 숨을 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은 뭘 원하신다고요? 예레미야 십일 장을 한번 펴봅시다. 예레미야, 아니, 레위기, 레위기, 꼭 예레미야 입이 붙었는데 레위기 십일 장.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걸 설명을 해놨어요. 예. 자, 볼까요? 다, 다 같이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입니다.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그랬어요. 이 말을요 조금만 오늘 이 자리에 적용을 시키면은요, 나는 너의 하나님, 너의 예배를 받는 하나님이 되고자 너를 위해서 독생자를 예수를 내어줘, 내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었고, 그리고 너를 지금 이 자리에 부른 거야, 이 말이에요. 그러죠? 수아나, 그지? 음, 일찍 자자. 알았지? 음. 음. 내가 왜 수아니만 부르느냐? 자꾸 제일 친하잖아요. 그래도 내가 억지 쓰면 받아주는 사람. <laughs> 그 이거 벗어, 패딩 벗어. 그럼 졸리면은 그렇지? 어, 그러면 안 졸릴 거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뭐가 되기를 원하신다고요? 예배받기 위해서, 나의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아니, 대통령이 저와 여러분의 대통령이 되어서 그 권세를 행사하겠다고 해서 제발 너는 나를 좀 바라보고 하라는데 그거 안 들으면 그걸 뭐라고 그럽니까? 그걸 바보 천치 등신이라고 그러죠. 근데 대통령은 오 년짜리예요. 우리나라는 앞으로 사 년 중임으로 바뀔 가능성이 대단히 높지만은, 그러는데 그걸 따라서 대통령보다 영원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려고 무려 독생자를 예수를 내어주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이 자리를 부르셨어요. 그럼 우리는 그 하나님을 봐야 됩니까? 바라보아야 됩니다. 바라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유다를 부릅니다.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부릅니다. 어떤 청년이 그래 예레미야를 읽다 보니까 정말 답답하더래. 세상 천지 이렇게 미련한 놈들이 있나? 그 미련한 게 누구라고요? 그게 우리라니까. 그러니까 이미 다 주었는데도 나는 안 가질 거야. 나는 싸우며 살 거야. 엄마랑 싸우고 아빠랑 싸우고 친구들이랑 싸우고 남편이랑 싸우고 아내랑 싸우고 직장에 가서도 맨날 무시받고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이리저리 옮겨다니고. 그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 그게 유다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그러면은 안 돼. 저와 여러분의 예배를 간절히 원하고 우리 하나님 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이가 누구야? 그게 하나님이시. 그러면 그분이 우리를 부르실 때 저와 여러분들이 그분의 부름을 받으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축구를 예를 들게요. 축구에는 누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포지션이 누구죠? 축구에서? 당연히 감독이죠. 감독이 선수를 어떻게 기용하냐에 따라서요, 완전히 달라져요. 오늘 또 가서 우리 청년들 축구하겠지만은요, 팀이 어떻게 움직이시냐에 따라서 그 이게 달라진다니까요, 완전히. 우리 청년들 축구할 때는요, 참 그렇게 공평하게 해요. 어떻게 하느냐? 양 팀을 균형을 고르게 일단 맞춰요. 프로리그는 그렇게 안 그래요? 안 그래. 어떻게 하든지 저 팀보다 나은 팀을 구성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청년들은 안 그래요. 딱 봐가지고 고르게 딱 나눠놔요. 그러니까 균형이 비슷비슷하다니까요. 근데 그 비슷비슷하는데 중간에 누군가가 좀 이상하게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골을 넣을 걸 못 넣는 거야. 요즘 우리 청년들 하는 말이 있어. 아, 세월은 참 무상하다. 태영이 형 봐라. 저 많이 놓치는 거야. 옛날에 안 놓치고 다 놓친 거 봐봐. 조용히 와서 누가 나한테 그래요. 형도 이제 어쩔 수 없다. 내가 그래서 애기 둘 낳아봐. 너도 그러고 와서 얘기해. 애기 낳고 키우다가 애기가 감기 걸려서 잠 못 자고 고생해. 일은 일대로 해. 그러다 내가 감기 걸려서 고생해. 그러고 공차로 나와봐. 네 어떻게 되는가. 대단한 거야 임마. 누구를 칭찬하기 위한 거죠? <laughs> 애기 다섯 키운 나를 칭찬하기 위한 거지 뭐 그게. 예. 그러니까 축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물론 선수겠지만 감독이 중요해요. 감독이 어떻게 팀을 짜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니까요. 몇 년 동안인지는 모르겠어요. 맨유하고 어디 뭐 이탈리아 팀이 그 유로파 리그, 챔피언스 리그에서 만났잖아요. 그때 감독이 뭐 했습니까? 박지성이한테 피 뭔가 그 선수만 막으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어, 피를로인가요? 예. 그래갖고 맨유가 이겼어요? 맨유가 이겼어요. 지금도 그 친구는요, 그 선수는요, 가장 끔찍했던 사람은 박지성 그런데 <laughs> 경기 내내 자기만 따라다니면서 괴롭혔어. 근데 그 팀은 그 선수만 막으면은 허리, 허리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허리 끊어지고 어떻게 힘을 써요? 힘을 못 쓰지. 쳤어요. 그게 아마 맨유는 우승했을 거예요. 그게 감독이요. 그럼 우리 감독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필드에 들어간 선수가 감독을 인정을 안 해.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럼 맨날 져요. 서울에서 축구 잘 때요. 은천초등학교, 당곡초등학교 꼭 시합을 붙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은천초등학교 감독하고 당곡초등학교 감독 두 개를 다 해요. 왜 둘 다 내가 지도한 애들이니까. 근데 당곡초등학교 애들은 끝까지 내 말을 들어요. 근데 은천초등학교 애들은 꼭 후반 가면은요, 목사님 저 뭐 할래요? 저는 뭐 할래요? 꼭 그래. 전반에 이겼거든. 일 대 영이나 이 대 영으로 이겼어. 그러면은 꼭 저그들 마음대로 원하는 포지션을 가겠대요. 말 들으라고 시키더라. 아이, 꼭 가겠대요. 알았다, 한번 해봐라. 그러면 반드시 후반전에 어떻게 돼요? 반드시 역전이 돼요. 그래가지고 은천초등학교, 당곡초등학교를 한 번을 못 이기는데 매번 똑같은 패턴으로죠. 전반전 이겨, 후반전 그들 마음대로 자기들 원하는 대로 가, 그러고 쳐. 아, 한두 번 해보면 알아야지. 이런 걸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 하는 말 있잖아요. 빡. 아니. <laughs> 목사 입에서 이런 말 나오면 안 되는데 빡대가리라고 그래. 경기에서 빡대가리는 괜찮아. 저도 돼. 인생의 빡대가리는 고난스러워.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빡대가리는 되지 맙시다. 누구 말 듣자고요? 감독님 얘기 듣자니까는요. 우리 감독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니까요. 하나님. 장로님 감동받으셨나 봐. 아니 진짜 한 번도 은천초등학교가 당곡초등학교를 못 이겨봐서. 그러면은요, 자원은 은천초등학교들이 잘하는 애들이 더 많았어요. 당곡초등학교는 김민수라는 아이 하나 있었는데 걔만 막으면 끝나요. 다른 애들은 별로였거든요. 그럼 저는 당연히 당곡초등학교는 은천초등학교 이길 길을 만들어주고 은천초등학교는 당곡초등학교 <laughs> 막고 이길 길을 만들어서 시켜주죠. 그런데 은천초등학교 이렇게 사람이 더 잘하기 때문에 반드시 전반전을 꼭 이겨요. 그러면 이제 자신감이 생기지. 지그들 매들 바꾸지. 그러고 지지. 예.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감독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지시대로 살 수 있는 이행을 할 수 있는 뭘 만들어야 됩니까? 힘을 만들어야 돼. 그게 뭐예요? 그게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과 나와만의 둘만의 시간, 집중하는 시간. 그건 반드시 하루에 한 번은 가져야 돼요.
그래서 시간을 찾으세요. 나는 오후가 좋더라, 난 저녁이 좋더라, 난 아침이 좋더라, 새벽이 좋더라. 음, 개인마다 다르고 삶마다 다르니까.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뭐 됩니까? 뛰면서 계속 뭘 보면서 뜁니까? 자, 야구할 때 타자가 들어섰어요. 포수하고 투수가 계속 사인을 주고받죠. 타자는 계속 어디를 봅니까? 감독을 봐요. 왜요? 사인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때그때 사인이 달라지는 거니까. 그래서 수시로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쳐다보는 거예요. 그걸 묵상이라고 그러고 기도라고 그러고 우리는 다 똑같은 표현인데. 이거 하나만 잘해도 돼요. 이거만. 자, 그러면 이걸 할 수 있는 힘을 아주 종합적으로 공급해주는 시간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그게 주일이야. 자, 주일이 뭔 뜻인지 아는 사람 우리 초등학생만 손. 자, 어, 그래 우리 레산이. 주일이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주일. 리을이잖아, 리을. 미안해. 어. 그래요, 박수. <laughs> 저기 저 남은 아이스크림 다 먹어? <laughs> 그렇지 않아도 비슷해. <laughs> 도찐 개찐이야. <laughs> 우리 친구들이 전부 다 한 시 축구팀에 있거든요. 시합을 가면 다른 팀 감독들이 말한답니다. 니들은 씨름 뭐야? <laughs> 그러고 보니까 공통적으로 몸들이 좋아. 근데 제가 그랬어요. 아, 걱정하지 마. 중학생 되잖아. 니들이 다 늘씬늘씬해지고 키도 클 것이고, 어, 지금은 구현이 안 되는 기술들도 그때는 다 구현될 테니까 그때 가서는 너희들이 발라먹을 수 있어. <laughs> 아니, 사실이에요. 그렇게 돼요. 그게 주일이요. 그래서 주일은 저와 여러분들이 단장하고 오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게 이제 하나의 서두입니다. 그러면 일상 삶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이냐? 가장 중요한 게 시간입니다. 시간의 십일조를 드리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그렇죠? 그런 다음에 뭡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유하게 주신 능력이 있어요. 그게 재능이야. 예. 저는요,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이 새나 이런 건 잘 키워요. 왜 웃으세요? 새는 잘 키워요. 그래서 지금까지 새를 키우는 데 있어서 짐승들이 죽이지 않으면 거의 실패한 적이 없어요. 진짜예요. 오늘 우리 애들이요, 닭장에 가서 기어이 계란 하나를 빼왔어요.
같이 먹었잖아. 그래가지고 그걸로 스크럼블을 했어요. 예배 점심 끝나고 나서. 예. 그래가지고 네 사람이 모여고 가위바위보 양심 뭐 먹기인가? 양심 게임입니까? 순서를 정해놓고요. 자기가 이제 네 명이 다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양심이야. 많이 떠먹으면 뭐가 없는 거예요? 양심이 없는 거야. 그게 양심이. <laughs> 계란 하나 갖고 뭐 먹을 게 어디 있냐. 예. 근데 닭을 이렇게 키워보면은요, 제가 모이를 많이 안 줘서 그렇지요, 잘 키워요. 병아리도 잘 키우고 새도 마찬가지고. 그건 재능이야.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 이 재능을 쓰실 겁니다. 어디다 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러분 재능이요, 잘 쓰게 되길 바랍니다. 근데 이 재능을 세상에다만 쓰지 마세요. 하나님의 나라에도 쓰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 그거예요. 우리 앞에 이렇게 악기팀들 보고 있으면요, 참 귀하고 감사하고, 앉아서 열심히 찬양하는 분들 보면 참 귀하고 감사하고 그래요. 왜요? 아낌없이 자기 재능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 재능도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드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 그런데 뭡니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의 항상 제가 하는 얘기지만 물질이에요. 왜요? 이게 뭐기 때문에? 이게 마음이에요. 여러분은 절대 누구 보고 하지 마세요. 누구 보고 하라고요? 하나님 한 분만 보고 하세요. 저는 항상 이분 한 분 보고 해요. 제일 주일날 기쁠 때가 언제냐? 애들이 아이스크림 들고 다닐 때. 가끔 누가 내 걸 뺏어가던데. 근데 자세하게 쳐다봐요. 뭐가 제일 많이 남고 뭐가 제일 없어지는가. 나는 테트리스 맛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애들은 테트리스를 잘 먹대. 스크류바를 잘 먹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스크류바가 네 개나 남았대. 여섯 개나 일곱 개 남은 것 중에서. 어, 웬일이지? 스크류바가 저렇게 많이 남네. 전에는 많이 먹더니는. 음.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제 우리의 특별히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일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림으로 감독 되신 하나님이 이제 이렇게 하면 어떻게 줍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갈 길을 밝히 말씀해 주십니다. 길을 주십니다. 그게 말씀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 어떻게 적용하면 되겠습니까? 간단하잖아요. 그럼 나는 일주일 동안에 어떻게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것인가? 공적인 예배를 드릴 것인가? 내 개인적인 예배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 요거 딱 준비하고 그대로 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감독이, 그 감독의 지시를 받아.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뭘 만듭니까? 합작품을 만들어. 그게 내 삶이야. 하나님이 역사한 삶, 생명을 얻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는 삶. 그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기 우리 모든 학생들에게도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여호와가 하나님 되시니 이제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예배를 우리가 드림으로 하나님의 지시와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삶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고, 특별하게는 우리 후대 학생들에게는 더 은혜를 도와주셔서 어려서부터 다윗과 같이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자의 삶을 삶으로 이 시대와 이 나라를 전 세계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복음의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죄인을 위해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지금도 죄인을 생명과 의와 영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그분 앞에 예배자로 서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나아감으로 이 나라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은혜와 복을 다 받아 누려 내 가정을 평안하게 하며 내 가는 모든 것을 평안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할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가문과 산업 현장 위에 전 세계에 흩어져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아름다운 발걸음 위에 이 자리에 함께하는 귀한 우리 후대들의 예배자로서의 복음의 진로 위에 교사로, 찬양대로, 찬양팀으로, 방송실로, 주보로, 청소로, 자랑으로, 주방으로 섬기는 모든 헌신자들의 아름다운 헌신 위에 여러 가지 형편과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하는 성도들의 심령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